시니어 필수 스마트폰 카카오톡 몰랐던 5가지 꿀기능. 1. 카카오톡을 똑똑하게 쓰는 법. 시니어 행복수첩 시청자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스마트폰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앱이 무엇인가요? 아마 대부분 카카오톡일 겁니다. 자녀, 친구, 동호회 단톡방까지 카톡 없이는 하루도 보내기 힘들죠. 하지만 카카오톡은 단순한 채팅 앱을 넘어 우리의 생활을 편리하게 해주는 보물 상자와 같습니다. 매일 사용하면서도 정작 핵심적인 꿀기능 5가지를 놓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시니어 분들이 특히 헷갈려 하시는 톡으로 실수 없이 송금하는 법, 복잡한 단톡방 알림 끄는 법, 글씨 크기 시원하게 키우는 법 등 가장 중요한 5가지 기능을 어부터 지까지 아주 자세하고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롱폼 영상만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카카오톡 사용 만족도가 2배 이상 높아질 것입니다. 지금 바로 저와 함께 스마트폰을 켜고 숨겨진 카톡의 편리함을 찾아봅시다. 꿀기능 1. 실수 없이 톡에서 송금하는 법. 토스나 은행 앱 필요 없어요. 첫 번째 꿀기능은 바로 카카오톡 송금 기능입니다. 은행 앱을 따로 켜거나 복잡한 보안 절차 없이 카톡 친구에게 바로 돈을 보낼 수 있어 정말 편리합니다. 달러 달러 송금 방법 상세 설명 달러 달러. 채팅방 진입. 돈을 보내고 싶은 친구와의 11 채팅방으로 들어갑니다. 송금 버튼 찾기. 채팅 입력창 왼쪽 옆에 있는 플러스 모양 버튼을 눌러보세요. 송금 선택. 펼쳐진 메뉴에서 송금이라고 쓰인 버튼을 누릅니다. 금액 입력. 보내고 싶은 금액을 숫자로 입력합니다. 예를 들어 5만원이면 5만이라고 입력합니다. 보낼 곳 선택 매우 중요. 여기서 두 가지 선택지가 나옵니다. 카카오페이로 보내기 간편. 이 방법은 친구가 카카오페이 계좌를 연결해뒀다면 가장 빠릅니다. 카톡에서 바로 돈이 전달됩니다. 계좌로 보내기 확실. 친구의 은행 계좌번호를 알고 있다면 이 방법을 선택합니다. 은행을 고르고 계좌번호를 입력한 뒤 송금하면 됩니다. 비밀번호 입력. 마지막으로 설정해 둔 카카오페이 비밀번호 6자리를 입력하면 송금 끝. 달러 달러 실수 방지 팁 달러 달러. 송금하기 전에 친구의 이름과 얼굴 사진을 반드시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잘못 송금하면 되돌리기 복잡하니 침착하게 한 단계씩 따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기능은 하루 200만원까지 수수료 없이 송금이 가능합니다. 꿀기능 2. 복잡한 단톡방 나만 알림 끄기, 잠 못 드는 밤 해방. 두 번째 꿀기능은 시니어분들의 숙면을 지켜줄 아주 중요한 기능, 바로 단톡방 알림 끄기입니다. 자녀들이 밤늦게까지 주고받는 단톡방 알림 소리 때문에 잠을 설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
달러 달러 알림 끄는 방법 상세 설명 달러 달러. 해당 단톡방 찾기 알림을 끄고 싶은 단체 채팅방 목록으로 이동합니다. 오른쪽으로 밀기 핵심 동작. 해당 채팅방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손가락을 대고 살짝 밀어보세요. 아이폰, 안드로이드 모두 가능. 종 모양 버튼 밀면 나타나는 세 가지 버튼 중 가장 왼쪽에 있는 종 모양 아이콘을 눌러줍니다. 확인. 종 모양의 빗금이 쳐지거나 알림 켜기로 문구가 바뀌면 알림이 꺼진 것입니다. 전체 알림 끄기 추가 팁. 카카오톡 전체의 알림 소리를 끄고 싶다면 화면 하단의 더보기 점 3개 메뉴로 들어가서 오른쪽 위 설정 톱니바퀴 아이콘을 누른 후 알림 메뉴에서 알림 켜기 끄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특정 단톡방만 끄는 것이 훨씬 편리합니다. 달러 달러 활용 팁 달러 달러. 알림을 끄더라도 메시지는 계속 도착합니다. 잠든 시간이나 조용히 쉬고 싶을 때만 알림을 꺼두시면 됩니다. 중요한 메시지는 롱폰 마지막 꿀기능인 나에게 메시지로 따로 저장해 보세요. 꿀기능 3 눈 피로 싹 채팅방 글씨 크기 3단계로 키우기. 세 번째 꿀기능은 시니어 시청자분들께 가장 필요한 기능일 겁니다. 바로 채팅방의 글씨 크기를 시원하게 키우는 법입니다. 작은 글씨 때문에 눈이 피로하고 답답했던 분들은 지금 바로 저를 따라 해보세요. 달러 달러 글씨 크기 키우는 방법 상세 설명 달러 달러. 설정 메뉴 진입. 화면 하단에 더보기 점 3개 메뉴를 누르고 오른쪽 위 설정 톱니바퀴 아이콘을 누릅니다. 채팅 메뉴 선택. 설정 화면에서 채팅이라고 쓰인 메뉴를 찾아서 눌러줍니다. 글자 크기 조절. 채팅 메뉴 안에 있는 글자 크기를 선택합니다. 크기 설정. 여기서 작게, 보통, 크게, 아주 크게 등 다양한 단계가 나옵니다. 시원하게 보려면 아주 크게를 선택하시고 아래쪽에 있는 미리 보기 화면에서 글씨가 충분히 커졌는지 확인합니다. 폰트 종류 변경 추가 팁. 글자 크기 위에 있는 글자체 메뉴를 누르면 글씨 모양 폰트도 바꿀 수 있습니다. 굵고 잘 보이는 서체를 선택하시면 눈의 피로를 훨씬 줄일 수 있습니다. 달러 달러 주의사항 달러 달러. 이 설정을 바꾸면 카카오톡 내 모든 채팅방의 글씨 크기가 한 번에 바뀝니다. 글씨가 너무 커서 한 화면에 메시지가 조금만 보이는 것이 불편하다면 크게 정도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꿀기능 4 실수 방지 및 약속 알림 나에게 메시지 기능 활용. 네 번째 꿀기능은 기억력 보조 역할을 해주는 나에게 메시지 기능입니다. 중요한 정보나 은행 계좌번호 혹은 잊지 말아야 할 약속 등을 본인에게 보내는 메모장처럼 활용하는 기능입니다. 달러 달러 활용 방법 상세 설명 달러 달러. 나와의 채팅방 진입. 카카오톡 친구 목록에서 맨 위에 있는 여러분의 이름 프로필을 눌러보세요. 나와의 채팅 선택. 프로필 화면 아래쪽에 있는 나와의 채팅 버튼을 누르면 여러분 자신만 볼 수 있는 비밀 메모장 채팅방이 열립니다. 메모 작성. 여기에 중요한 계좌번호, 병원 예약 시간, 다음 달 용돈 날짜 등을 기록해 보세요. 알림 설정. 이 채팅방은 알림을 끌 필요가 없지만 혹시 중요한 메모를 상단 고정하고 싶다면 채팅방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밀어서 나오는 버튼 중 압정 모양 아이콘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 채팅방이 가장 위에 고정되어 찾기 쉬워집니다. 달러 달러 실제 활용 예시 달러 달러. 단톡방에서 중요한 정보를 발견했다면 그 메시지를 길게 눌러서 나에게 버튼을 누르세요. 그 메시지가 이 메모장으로 복사되어 안전하게 보관됩니다. 중요한 정보를 잃어버릴 염려가 없습니다. 꿀기능 5. 실수 만회. 이미 보낸 메시지 삭제하는 법. 마지막 다섯 번째 꿀기능은 실수를 만회하는 비장의 무기입니다. 메시지를 잘못 보내거나 보내지 말아야 할 내용을 보냈을 때 삭제하는 기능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달러 달러 메시지 삭제 방법 상세 설명 달러 달러. 메시지 선택. 잘못 보낸 메시지를 손가락으로 길게 눌러줍니다. 삭제 메뉴 선택. 나타나는 메뉴 목록에서 삭제를 선택합니다. 선택지 확인 매우 중요. 여기서 두 가지 선택지가 나타납니다. 모든 대화 상대에게서 삭제 이 버튼을 누르면 상대방의 화면에서도 메시지가 사라집니다. 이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나의 채팅방에서만 삭제 이것을 누르면 상대방은 그대로 메시지를 볼 수 있습니다. 제한 시간. 중요한 점은 이 모든 대화 상대에게서 삭제 기능은 메시지를 보낸 후 5분 이내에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5분이 지나면 삭제할 수 없습니다. 달러 달러 클로징 달러 달러. 오늘 이렇게 카카오톡의 5가지 꿀기능을 함께 배워봤습니다. 스마트폰을 잘 활용하는 것이 곧 행복한 노후를 만드는 비결입니다. 카카오톡 송금 기능부터 글씨 크기 조절까지 오늘 배운 내용을 잊지 말고 꼭 활용해 보세요. 저희 시니어 행복수첩 채널이 시니어 눈높이에 맞춰 오늘 알려드린 카카오톡 기능 외에도 키오스크 사용법, 스마트폰 금융 사기 예방법 등 디지털 시대에 반드시 필요한 모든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